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자신에 대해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계신가요? 나는 믿음이 좋다. 나는 영적으로 성숙하다. 나는 다른 사람보다 낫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오늘 갈라디아서 6장 3절부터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무엇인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만 있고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바울 사도는 여기서 인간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을 지적합니다. 바로 자기기만입니다. 첫 번째로 아무것도 아니면서 무엇인 줄로 생각한다. 이것이 자기기만의 본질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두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자신을 무엇인가 특별한 존재로 포장하려 합니다. 특히 오랜 교회 생활을 한 시니어 성도님들일수록 이런 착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내가 이만큼 봉사했으니, 내가 이만큼 헌금했으니, 내가 이만큼 기도했으니, 이런 생각들이 바로 자기기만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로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진정한 자기 객관화는 남과의 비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자신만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남보다 낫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게 아닙니다. 남보다 많이 봉사했다고 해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게 아닙니다. 세 번째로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만 있고, 이 말씀의 의미는 남과 비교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사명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겸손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에만 의존하는 것입니다. 자기기만에서 벗어나는 실천적 방법을 제안드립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오늘 제가 자만했던 부분이 있다면 깨닫게 해주소서. 그리고 정직하게 자신을 돌아보세요. 자기기만은 영적 성장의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하지만 진실한 자기 성찰은 더 깊은 은혜로 인도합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이 영적 각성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하나님의 참된 은혜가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